하루에 하원의장 후보 2명 선출, 혼란 거듭하는 미 공화당, 미국 중남미, 국제, 뉴스, 한겨레, 광고, 정치 일반, 대통령실, 국회 정당, 행정자치, 국방 북한, 외교, 정치바, 사회 일반, 여성, 노동, 환경, 장애인, 인권복지, 의료건강, 미디어, 국긴소식, 인사, NGO, 교육, 종교, 전국 일반, 제주, 호남, 영남, 충청, 강원, 수도권, 경제 일반, 금융증권, 산업재개, 자동차, 부동산, 쇼핑 소비자, IT, 직장 취업, 중기 스타트업, 기업 PR, 글로벌워치, 국제일반, 해외 토픽, 아시아 태평양, 미국 중남미, 유럽, 중국, 일본, 중동 아프리카, 국제기구 회의, 국제경제, 문화일반, 영화 애니, 방송 연예, 여행 여가, 음악 공연 전시, 학술, 책 ampersand 생각, 스포츠 일반, 축구 해외리그, 야구 MLB, 골프, 바둑, 스포츠 특집, 경기 일정, 경기 결과, 미래, 과학, 기술, 환경, 시각, 야생동물, 반려동물, 농장동물, 인간과 동물, 생태와 진화, 기후정책, 기후행동, 기후과학, 기후적응, 에너지와 기후, 기후와 사회, 마음산책, 조현이 만난 사람, 휴심정 뉴스, 사설, 칼럼, 왜냐면, 화보, 편성표, 한겨레 TV 소개, 광고 후원 문예, 전체 프로그램, 많이 본 기사, 날짜별 한겨레, 지난톡 기사, 디지털 초판, RSS 서비스, 기사 제보, 기사 투고, 한겨레 21, 시내 21, 이코노미 인사이트, EN, 일본, 중문, 한겨레 21, 시내 21, 이코노미 인사이트, 한겨레, 서비스 메뉴, 이태원 참사 1주기, 사설, 이태원 참사 1주기 추모, 윤 대통령 참석하라 이태원서 놓친 딸의 꿈, 잠 못 들던 밤, 엄마가 그린 그림책에 혼자 살았다 죄책감에 상담 거부도, 진상규명이 필요한 이유 이태원 참사 첫 인터뷰집, 정부에 기대 없지만 보통 사람들을 믿어요. 이태원 참사 1년 만에야 자료 수집 나선 감사원 이태원 참사 1주기 시민추모대회, 서울광장서 열린다 편지와 고이 접은 보라색 꽃, 이태원 참사 분향소 찾은 초등생들 크러쉬 본 외신 기자, 그날 그곳에 국민 보호할 당국은 없었다. 관련 이슈 ampersand 연재아베, 피격 사망숨 ampersand 결세상읽기 편집국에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카타르 총리, 하마스와 인질 석방 협상의 일부 진전, 전세계 흔드는 두 개의 전쟁, 힘의 힘 대응은 상황 악화뿐. 장석준의 그래도 진보 정치, 침공전야의 다르위시를 읽는다. 크리틱, 정보 실패, 욤키푸르 전쟁이 가르쳐준 것 유엔 총장 오바마도 이스라엘 비판, 편들기 부담되는 미국 이스라엘의 묻지마 무기 지원, 미 국무부 직원은 사표를 던졌다 풀려난 이스라엘 인질, 지옥이었다. 거대한 거미줄 터널의 억류, 휴전 대신 인도주의적 일시 적대행위 중지, 말 길어지는 미국 관련 이슈 ampersand 연재아베, 피격 사망숨 ampersand 결세상읽기 편집국에서 의대 정원 확대 복지장관, 의대 정원 80명 이상 돼야, 군소의대 우선 배정 뜻비 수도권 입학해도 실습은 수도권에서 무늬만 지역의대 어떻게 의대 정원 2배 확대 대환영한 독일 의사협회, 김누리 칼럼, 의대 쏠림 이공계 이탈 우려, 지역선발 의무복무, 입시 문턱 높여야, 단독, 지역의료 강화 공공임상교수제, 구인난의 편법 활용 의대 증원 정부 의협 협상 일주일 당긴다. 정원 윤곽 나올까? 기존 의사 두세 명 자리에 혼자 남아, 무너지기 일보 직전, 의사 2만 명 부족해진다. 의대 정원 최소 1,000명 늘려야, 관련 이슈 ampersand 연재아베, 피격 사망숨 ampersand 결세상읽기 편집국에서 윤정부 언론장악, 사설, YTN 지분 매각, 방송 공공성 훼손 우려된다. YTN 인수 유진그룹, 오너가 검사의 금품 이력, 민주당 맹기나농익표, YTN 의혹투성이 매각 검증하겠다. 국정조사 검토, YTN 인수 유진그룹, 건설금융 등 50여 개 계열사의 재계 78위 YTN 26년 만에 민영화 눈앞, 노조, 매각 전 과정이 불법, YTN, 결국 유진그룹으로, 0.3200억의 지분 30.95% 매각 언론재단 새 이사장의 김효재 전 방통위 부위원장 YTN 민영화 초읽기, 방통위, 최대주주 변경 승인 심사 준비 착수 관련 이슈 ampersand 연재아베, 피격 사망숨 ampersand 결세상읽기 편집국에서 거대 야당 민주당의 길민주당, 11월 9일 본회의서 노란봉투법 처리, 국힘, 필리버스터, 윤정부 심판 앞세운 이재명, 체포한 왈가왈부, 그럴 시간 없다. 민주당 돈봉투 얼마 들었나? 이정근, 100만 물결표 500만원, 법정진술 이재명 단합 메시지는 총선 승부수, 분열 덮고 민생부터, 윤 대통령도 함께 여야 3자 회동, 민생 소통 돌파구 찾을까? 사설, 대통령 여야 대표 3자 회동 제안, 윤 대통령 화답해야 민주, 김기현 민생 양자 회담 제안에 윤 대통령도 함께 만나자, 이재명, 당 통합 메시지, 체포동의안 처리 과정 왈가왈부 말자, 관련 이슈 ampersand 연재아베, 피격 사망숨 ampersand 결세상읽기 편집국에서 기후위기 지구 신재생 예산 속 빠진 기후대응기금, 산업계 지원만 집중기후소송 제기 3년 7개월 지났는데 헌재 결정 왜 늦어지나 가뭄에 아마존 강물마저 말랐다. 항구 수위 121년 만에 최저치 당분간 춥다. 바람까지 불어 출근길 5도 안팎도 단독, 윤정부 원전 R&D 예산, 전임 정권 5년치 넘어 토요일 전국 요란한 가을비, 일요일 최저기온 9도까지 국힘, 원자력기관 국감서, 하마스 테러리스트, 기관장 사퇴 압박 삼성 현대 SK까지 집결, 윤 대통령 제안 CF 연합 창립 관련 이슈 ampersand 연재합에, 피격 사망숨 ampersand 결세상읽기 편집국에서 뉴스레터, 영어로 읽는 한겨레, 광고, 본문, 광고, 국제미국 중남미, 하루에 하원의장 후보 2명 선출, 혼란 거듭하는 미 공화당. 등록 2023년 10월 25일 22시 37분 수정 2023-1025-23, 10. 이본영 기자, 가가가가가. 공화당의 내분으로 미국 하원의장 공석 사태가 길어지는 가운데 세 번째 후보가 선출됐다가 몇 시간 뒤 사퇴하고 그에게 패했던 의원이 네 번째 후보가 됐다. 공화당 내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당이 내전 상황에 빠졌다는 말까지 흘러나오고 있다. 공화당은 24일 하원 의원총회에서 톰 에머 원내총무를 의장 후보로 선출했다. 그는 지난 3일 케빈 매카시 전 의장이 해임당한 뒤 공화당이 뽑아 올린 세 번째 의장 후보였다. 앞서 첫 번째 후보였던 스티브 스컬리스 원내대표는 강경파 의원 20여 명이 본회의 표결에서 지지하지 않겠다는 뜻을 굽히지 않자 하루 만에 사퇴했고, 이후 짐 조던 법사위원장이 두 번째 후보가 되어 본회의 표결을 세 번이나 감행했지만 점점 득표수가 줄자 200 오른쪽 화살표 199 오른쪽 화살표 194표 후보직을 내놨다. 세 번째 후보인 에머 원내총무도 이날 본회의에서 표를 줄지 묻는 별도의 호명투표에서 강경파 26명이 반대 의사를 분명히 하자 곧 사퇴했다. 하원에서 재적 의원 과반 217표 위표를 얻으려면 공화당 의원 221명 중 5명 이상이 반대하면 안 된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도 에머 원내총무에게 투표하면 비극적 실수가 될 것이라는 글을 소셜미디어에 올리며 낙선 운동을 했다. 그러자 공화당은 이날 밤 다시 의원총회를 열어 트럼프 충성파인 마이크 존슨 의원을 네 번째 의장 후보로 뽑았다. 그는 이날 낮 투표에서 97표에 그쳐 117표를 얻은 에머 원내총무에게 패했지만 재도전 끝에 128표를 얻어 후보가 됐다. 하지만 그가 마지막 의장 후보가 될지는 불투명하다. 이날 본회의에서 존슨 의원을 지지할지를 묻는 호명 투표의 결과는 바로 공개되지 않았다. 브랜던 윌리엄스 공화당 하원의원은 하원의장 선출을 둘러싼 극심한 당의 내분 상황에 대해 공화당이 내전에 빠졌다고 말했다. 같은 당 스티브 워맥 의원은 대중은 공화당이 통제 가능하게 되리라는 합리적 믿음을 지닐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뉴욕타임스가 전했다.
워싱턴, 이본영 특파원 ebon@hani-o.kr 관련 기사, 세 번째 하원의장 후보도 몇 시간 만에 사퇴, 공화당 내전 상태, 트럼프 up은 조던도 아웃, 미 공화당 내분 끝이 안 보인다. 웃음 터진 미 하원의장 선거, 트럼프 최측근 조던 한 표 줄어. 봉합 못한 공화당 내분, 미 하원의장 후보 하루 만에 사퇴. 미 공화, 하원의장 후보 선출하고도 본회의 표결 미뤄. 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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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 많이 보는 기사. 1. 이슬람 세력에 공격당하는 미군, 제3위 전선 말려드나. 2. 웨딩 촬영은 쓰레기장에서 서로만큼 지구를 사랑한 연인. 3. 식수연료 바닥난 가자지구, 도시 전체가 붕괴 직전. 4. 이스라엘의 묻지마 무기 지원, 미 국무부 직원은 사표를 던졌다. 5. 의사는 폰불빛으로 진료, 와중에 감염병, 가자 최악 보건위기. 한겨레와 친구하기, 매일 아침, 매주 목요일 낮 뉴스의 홍수에서 당신을 구할 친절한 뉴스레터를 만나보세요. Daily H, 730 구독 Weekly H 밑줄 Weekly 구독. 한겨레 공식 인스타그램, follow @hanitwet, 전체 기사 RSS RSS 페이지 목록, 한겨레 앱, 1, 3분의 2, 서비스 전체 보기, 정치 일반, 대통령실, 국회 정당, 행정자치, 국방 북한, 외교, 정치바, 사회 일반, 여성, 노동, 환경, 장애인, 인권복지, 의료 건강, 미디어, 국긴소식, 인사, NGO, 교육, 종교, 전국 일반, 제주, 호남, 영남, 충청, 강원, 수도권, 경제 일반, 금융증권, 산업재개, 자동차, 부동산, 쇼핑 소비자, IT, 직장 취업, 중기 스타트업, 기업 PR, 글로벌워치, 국제일반, 해외 토픽, 아시아 태평양, 미국 중남미, 유럽, 중국, 일본, 중동 아프리카, 국제기구 회의, 국제경제, 문화일반, 영화 애니, 방송 연예, 여행 여가, 음악 공연 전시, 학술, 책 ampersand 생각, 스포츠 일반, 축구 해외리그, 야구 MLB, 골프, 바둑, 스포츠 특집, 경기 일정, 경기 결과, 미래, 과학, 기술, 환경, 시각, 야생동물, 반려동물, 농장동물, 인간과 동물, 생태와 진화, 기후정책, 기후행동, 기후과학, 기후적응, 에너지와 기후, 기후와 사회, 마음산책, 조현이 만난 사람, 휴심정 뉴스, 사설, 칼럼, 왜냐면, 화보, 편성표, 한겨레 TV 소개, 광고 후원 문의, 전체 프로그램, 많이 본 기사, 날짜별 한겨레, 지난 톱기사, 디지털 초판, RSS 서비스, 기사 제보, 기사 투고, 한겨레 21, 시내 21, 이코노미 인사이트, 회사 소개, 구독 신청, 광고 안내, 채용, 기사 제보, 투고, 고충 처리, 고객센터, 페이스북, 트위터, 사이트 운영, 저작권, 회원약관, 개인정보 취급 방침, 지적재산보호정책, 이메일 주소 무단수집 거부, 사이트맵, 한겨레 가족, 한겨레 출판, 한겨레 경제사회연구원, 한겨레 교육문화센터, 한겨레 통일문화재단, 사람과 디지털연구소, 한겨레신문, 등록번호, 서울, A01705, 등록일자, 2011 7의 19, 발행일, 2011 7의 19, 사업자 등록번호, 10581-50594, 발행인, 최우성, 편집인, 김영희, 청소년보호 책임자, 김영희, 주소, 서울특별시 마포구 효창목길 6, 고객센터, 1566-9595, Copyright C The 행크요레, All rights reserved, 뉴스레터, 올해 가장 잘한 일 구독 신청, 지면 보기, 시범 서비스, 한겨레 웹 회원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로그인하시겠습니까?